안녕하세요. 달려라 치킨입니다. 오늘은 파인애플, 파인애플, 파인애플로 만든 요리 파인애플 볶음밥과 파인애플 주스를 만들어 봤어요. 제가 반복되는 작업을 좋아하는데 이건 정말 눈알이 빠질 뻔했답니다. 그럼 파인애플 만들기 지금 보러 갑시다. 먼저 파인애플 껍질에 있는 무늬를 만들어 볼게요. 흰색, 노란색, 초록색, 갈색 점토를 섞어서 만든 색깔들이에요. 연노란색을 돌돌 말아서 중심을 만들었고요. 만든 색 중에서 연한 색부터 한 줄씩 가장자리에 감싸줬어요. 다 감싸고 나서 안쪽에도 무늬를 만들었답니다. 이렇게 밑부분도 만들어서 천천히 조금씩 늘려줬어요.
잘라보면 이런 모양으로 나와요. 파인애플 무늬가 약간 별 모양이더군요. 흰색 반투명 점토에 아이보리색, 노란색 점토를 각각 넣고 섞어서 파인애플 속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든 파인애플 알맹이는 양끝을 둥글게 감싸줬고요. 이쑤시개에 꽂아줬어요. 그리고 아까 만든 껍질 무늬는 더 얇게 늘려줬고요. 이걸 잘라서 둥글게 만든 파인애플에 붙여줄 거랍니다. 하나씩 하나씩 붙여줬어요. 이렇게 다 붙였고요. 약간 <laughs> 억울한 사람 얼굴처럼 보여서 징그럽기도 하네요. 이 껍질 모양을 만들어 줄 거예요. 도트봉이랑 세공봉을 써서 울퉁불퉁하게 만들어줬는데 나중엔 그냥 도트봉으로 다 했답니다. 그리고 초록색 점토를 얇게 밀어서 잎을 만들어줬어요. 중심이 되어줄 기둥을 만들고 윗부분부터 붙여줬답니다. 윗부분 한 줄 붙이고 살짝 아래로 내려와서 또 한 줄 붙이고 그 다음은 좀 더 아래로 내려와서 붙이고 끝까지 해줬어요. 가장 밑부분은 잎이 작더라고요. 이렇게 만들었는데 뭔가 맨들맨들한 느낌이 들어서 살구색 점토를 작게 잘라서 껍질 부분에 붙여줬답니다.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붙여줬어요. 이거 진짜 눈알 빠질 것 같은데 도트봉으로 모양 만드는 것보다 쉽더군요. 이렇게 굳혀졌고요. 이쑤시개를 빼고 베이지색 점토로 바닥 부분을 메꿔줬어요.
이렇게 나름 모양도 만들었는데 평평하게 세웠더니 모양이 다 찌그러지더군요. 어쨌든 이렇게 굳힌 후 이제 아크릴 물감을 써서 파인애플을 좀 더 꾸며줬답니다. 흰색 물감에 물을 많이 타서 옅게 만들고 잎의 하얀 부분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흰색에 노란색 물감을 섞어서 이 끝부분이 약간 시든 것처럼 만들었답니다. 완전 끝쪽은 갈색도 약간 섞어서 칠해줬어요. 그리고 갈색 물감에 물을 많이 타서 무늬 있는 부분에 대충대충 발라줬어요. 약간 익은 듯한 그런 느낌을 주려고 칠하는 거라 꼼꼼하게 칠하지 않아도 괜찮더라고요. 그리하여 통 파인애플이 완성됐고요. 이제 파인애플 주스를 만들어 볼게요. 통으로 만들 때처럼 이렇게 만들고 윗부분은 칼로 잘라줬어요. 껍질이랑 속을 구분할 수 있게 선을 그어주고 속을 파줬답니다. 완전 다 파진 않고 눈에 보이는 부분만 파줬어요. 이렇게 파다 보니까 귀이개처럼 생긴 도구로 파주면 뭔가 잘 파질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해봤는데 칼이 났더군요. 속에 디테일을 좀 더 만들어주고 스텐실 붓으로 질감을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이것도 겉에 무늬를 다듬어줬답니다. 그리고 위에 잎을 만들어줄 건데 이건 반 잘라줄 거라 안쪽도 신경 쓰면서 해줬답니다. 초록색과 흰색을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만들어줄 거예요. 약간 비스듬하게 잘라 붙여서 반 접고 밀어주고 반 접고 밀어주고를 자연스럽게 이어질 때까지 반복해줬답니다. 이렇게 자연스러워졌으면 더 얇게 밀어서 잎 모양을 만들었어요. 속이 될 부분이고요. 이것도 윗부분부터 잎을 하나씩 붙여줬어요.
밑부분은 초록색 점토로 붙여줬답니다. 이렇게 붙이고 잎이 부서지지 않게 조심조심 반 잘라줬어요. 잎이 굳은 상태라 통이랑 잘 안 붙는데 이어지는 부분을 점토로 얇게 붙이고 이렇게 붙여주면 잘 붙어요. 붙인 다음 이어지는 부분에 점토를 올려서 좀 더 잘 붙어 있도록 해줬답니다. 이렇게 만들었고 토핑으로 쓸 파인애플을 만들어 볼게요. 칼로 질감을 만들고 빨대로 중심을 뚫었고요. 검정색 점토로 빨대도 만들어서 조금 전에 만든 파인애플이랑 같이 굳혀줬어요. 이것도 바닥 부분을 메꿔줬고요. 통 파인애플 만들 때처럼 물감으로 칠해줬답니다. 이건 안쪽도 신경 써서 칠해줬어요. 다 칠하고 빨대랑 토핑을 꽂아줬어요. 그냥 완성하지 않고 레진을 속에 채워서 주스가 있는 듯하게 만들어줬답니다. 그리고 유광 바니쉬를 토핑에 발라서 파인애플 주스도 완성해줬답니다. 이제 파인애플 볶음밥을 만들어 볼게요. 잘려나갈 부분은 무늬를 붙이지 않았답니다. 힘드니까요. 모양을 먼저 만들어주고 칼로 반 잘라줬어요. 그리고 잘려진 단면을 만들어줬답니다. 이렇게 만들고 위에 잎도 달아서 굳혀줬고요. 그리고 밑부분도 만들었어요. 이제 물감을 칠해줬답니다.
다 칠하고 안쪽에 볶음밥을 만들어줬어요. 반투명 흰색 점토와 흰색, 노란색 점토를 섞어서 만든 쌀이랍니다. 밥알을 만들어서 겉에 붙이고 파인애플 토핑을 잘라서 올려줬어요. 그리고 빨간색, 초록색 점토로 파프리카와 콩을 만들어서 올려줬답니다. 이렇게 굳혔고요. 바닥 부분은 흰색 물감을 칠해주고 볶음밥엔 노란색 물감을 칠해줬고요. 갈색 물감으로 살짝 불에 그을린 듯하게 만들어줬답니다. 마지막으로 유광 바니쉬를 발라서 윤기나게 만들었고요. 접시에 올려서 파인애플 볶음밥도 완성해줬답니다. 전에 만들어둔 숟가락도 옆에 올려뒀어요. 이렇게 그냥 파인애플과 파인애플 주스, 파인애플 볶음밥을 만들었어요. 파인애플 피자도 만들 걸 그랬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